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정성훈 씨,
네,
공지사항 읽어봤어요?
네.
근데 왜 채팅창에 영어로 정성준 이렇게 적혀 있어요?
아, 아,
그러니까 만약 공지사항을 읽었다면 이렇게 이 주의를 기울여서 읽지는 않았다라는 증거이겠죠. 뭐 이런 일들이 특히 어디서 일어나냐면 우리 고등학교 때 수행평가 해보면 남학생들이 특히 이 수행평가 점수 벌점 받는 이유가 뭐 그거죠, 그죠?
주의하겠습니다.
별로 이렇게 주의 깊게 뭘 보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게 그 학교에서는 지금 제가 이렇게 지적을 해줬지만 직장에 들어가시면 지적을 안 할 거라는 거지. 그리고 잘리는 거죠. 승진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좀 주의를 집중하실 필요가 있어요.
네.
<laughs> 제가 지금 정순 씨한테 하는 이야기가 아니고 이 우리 학생들을 보면 그런 면이 있는 것 같아서 지금 이제 하나의 케이스로 지금 정순 씨 했으니까 너무 기분 나빠 하지는 마시고요. <laughs> 예, 오케이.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이야기가 뭐죠? High risk high return입니다. 예. 사람들은 위험을 싫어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뭔가 조금 더 위험을 더 감수하게 만들려면 그러면 또 높은 수익률을 줘야 된다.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근데 High risk high return 이것도 뭐냐면 월스트리트에서 아주 유명한 격언이다라는 거죠. 근데 제가 지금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면 그 거꾸로입니다. High return high risk입니다. High return high risk는 뭐냐면 높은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더 많은 위험을 져야 한다라고 보통 해석이 되어지거든요. 근데 그거보다는 요 밑에 있는 식으로 해석하는 게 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아까 공자존심은 없다 그랬는데 어느 누군가 나한테 와가지고 높은 수익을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사실은 위험이 더 큰 거일 거야. 보통은 뭐냐면 높은 수익을 이야기하면서 별로 위험이 없는 것처럼 상대방이 내한테 이야기할 건데 알고 보면 위험이 더 큰 거야. 이런 겁니다. 만약 높은 수익을 주어지는데 그렇지만 위험이 더 크지 않다면 그걸 왜 내한테 와가지고 이거 투자하라, 이거 사라 라고 이야기하겠어요. 내가 하지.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 높은 수익이 있으면 무조건 의심을 해봐야 돼요. 근데 의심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뭔가 문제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예. 뭐 예로 이런 것도 있어요. 뭐 이런 이메일 같은 거 혹시 받을 수도 있는데 내가 어디 아프리카 공화국의 재무장관인데 우리 나라에 갑자기 돈이 지금 묶여 있어서 네가 돈 얼마를 보내주면 그러면 나중에 한 100%, 2배, 뭐 10배의 돈을 우리 줄 테니까 내한테 돈 송금하라 라고 이렇게 와요. 이건 뭘까요?
아니, 지금 100배, 10배의 수익을 보장한 높은 수익을 이야기했지만 숨은 위험이 있는 거죠. 뭐 어떤 숨은 위험이에요? 사기잖아요. 이런 걸 보고 스팸 메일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이런 거 받아본 적 없어요. 올 겁니다. 예. 제가 보면 한 달에 한 대여섯 건 정도 있는 것 같아요. 대여섯 건 정도. 대여섯 건 정도 있는데 영어로 적혀 있으니까 그냥 안 읽어보고 그냥 넘어가서 그렇겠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또 다른 예는 뭐냐면 그 다단계 판매입니다. 다단계 판매를 보고 이 폰지 게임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뭐 대략 이야기는 이런 겁니다. 뭐 어떤 거냐면 니 밑에 사람을 두고 그 다음에 그 물건을 사가지고 그 사람한테 팔면 그러면 그 사람한테 판 물건의 반 정도를 니한테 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단계 위쪽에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고수익을 올리니까 계속 물건들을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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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뭘 하는데 이게 사실 알고 보니까 뭐 어떤 거예요. 아래 단계에 있는 사람 돈 빼가지고 윗단계에 있는 사람 주니까 결국에는 영원히 그게 이 팽창하지는 않겠죠. 그래서 이 팽창을 멈추게 되면 그러면 맨 밑에 온 사람들은 완전히 망한다. 이게 뭐냐면 다단계 판매고요. 이 폰지라는 사람이 이탈리아의 그 이 우표를 아주 비싼 수익률을 보장해 줄 수 있으니까 미국 사람들한테 판 거죠. 팔고 알고 보니까 높은 수익이 있는 게 아니고 새로 가입하는 사람이 투자한 돈을 그냥 윗사람한테 먼저 이 한 사람한테 이렇게 주니까 그게 소문이 나가지고 막 사람들이 막 늘어나니까 이게 네트워크가 늘어나는 동안에는 돈을 버는데 네트워크가 이제 어느 순간인가 멈추겠죠. 멈추니까 이제 뭐 다 손해봤다 이런 겁니다. 뭐 사기는 아니고요. 지금 방금 이야기한 건 사기고 사기 아닌 거로 여러 가지 금융사고들이 일어나는데 지금 여기 있는 게 뭐 어떤 건지는 몰라도 됩니다. 몰라도 되는데 하여튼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졌는데 이것들도 사실 알고 보면 결국에는 왜 여기에 사람들이 투자했냐 하면 높은 수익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상당수의 이런 것들을 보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중위험 중수익 상품입니다 하고 파는 거지. 근데 알고 보니까 고위험 중수익이었던 거지. 그래서 이제 박살이 나는 거죠. 뭐 이런 일들이 벌어졌다라는 겁니다. 이게 저 뭐냐 아프리카 공화국의 저 이메일하고 비슷한 거네요. 내가 이 뭐 누구인데 런던에 있는데 근데 투자 그 매니저를 구한다라는 거죠. 그죠? 우리 그 이 뭐죠? 이 패밀리에 있는 돈을 뭔가 이 저 그 상속을 해야 되는데, 예. 근데 이게 2 billion US 달러 이고요. 근데 네가 좀 약간 내한테 도와주는데 네가 만약 우리한테 이 프로젝트에 돈을 좀 집어넣으면 그러면 높은 수익을 내가 개런티 하겠다. 연락해라.
이런 이야기죠. 이런 이메일을 받으면, 이 이메일은 영어라서 받아도 그냥 무시했다라는 거죠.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이건 어때요? 요새 그 문자로 이런 거 많이 옵니다. 예, 덕성 플러스 115%, 상한 적중, 세력 종목 발표, 최소 26% 확정입니다. 참여권 조기 마감 예정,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런 문자는 좀 받아보신 적이 있어요? 예. 이런 문자 받을 때 이 문자 어떻게 합니까? 저는 그냥 차단하고요. 메시지를 삭제해버리고 그냥 끝냅니다. 이 전화번호 자체를 그냥 차단해버립니다. 그죠? 대부분 사람이 그렇지 않을까요? 근데 조금 더 생각해 보면요. 대부분 사람들이 이걸 삭제를 할 거야. 그러니까 이게 효과 없겠어요? 이 사기에 속아 넘어가는 사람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을 거다라는 거지. 만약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게 사기라는 걸 인지하고 있다면, 그러면 이 사람이 쓸데없이 이렇게 문자를 보내가지고 비용을 쓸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런 이메일이나 이런 문자에 속아 넘어가는 사람도 있습니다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런 이 금융 사기가 있을 수 있는 거죠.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셨죠? 그죠? 근데 그러면 속아 넘어가는 사람들은 뭐 어떤 사람들이에요? 뭐에 지금 집중한 거예요? 이 플러스 115%에 집중한 거죠. 플러스 115%에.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사실 이 사기 메일도 잘 못 쓴 거예요. 왜냐하면 수익률이 얼마 나온다고 확실하게 이야기해야지 좀 사람들이 속아 넘어갈 건데, 그냥 뭡니까? 괜찮은 수익률을 내가 보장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해놨잖아. 이러면 사람들이 안 속을 거라는 거지. 딱 115% 이렇게 적혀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제가 무슨 이야기 하고 있습니까? 사람들이 투자에 할 때는 높은 수익에 눈에 보이는 거예요. 뭔가 높은 수익이 있다는 것은 사실 그 뒷면에는 굉장한 위험이 있고, 여기서는 그 위험이 뭐냐면 사기라는 위험인데, 그 위험이 눈에 안 보이고 높은 수익만 눈에 보이기 때문에 그런 걸 하고요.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어떤 종목을 사는데 그 종목의 높은 수익 가능성을 보고 그 종목을 사는 거죠. 근데 높은 수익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라면 반대급부로 아주 높은 위험이 있을 건데 그거는 별로 신경 안 썼다는 거죠.
이거는 사기는 아니고 아까 뭐 ELS, 그다음 뭐 DLS, 그다음에 심지어는 회사채인데도 신용등급 A의 회사채, 아니면 브라질 국채, 국채니까 국가에서 발행한 채권이니까 얼마나 위험이 없다고 느껴져요. 그러니까 요는 뭐냐면 높은 수익률을 상대방한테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사실은 이게 안전하다고 느껴지지만 사실 안전하지 않은 상품인 거죠. 안전하지 않은 상품인데 사람들은 아, 이게 별로 안전한 것 같다고 생각하면서 근데 높은 수익도 주네? 그냥 내 얘기 투자해야겠네? 하면서 여러 가지 된 거죠. 그래서 이 지금 보면 이제 펀드 사고 잔혹사 해놓고 뭐예요? 중위험 상품을 탈을 쓴 독성 폐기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만약 은행 예금하고 똑같은 안전도를 가지고 있는 그런 상품이라고 광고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광고를 하고 있고 그런데 은행 예금보다 플러스 알파를 줘요. 진짜로 이게 은행 예금하고 똑같이 안전하다면 그러면 왜 우리한테 이 물건을 팔고 있어요? 자기가 여기다 투자해가 돈 많이 벌지. 왜 우리한테 팔고 있냐? 라는 겁니다. 이 높은 수익을 올린다 라는, 근데 사실은 뭐냐면 이 숨겨진 위험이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거에 또 다른 이제까지 했던 거는 비전문가들이 뭔가 손해 본 건데 지금 이야기하는 건 전문가입니다. 예. Long-Term Capital Management라는 헤지펀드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 헤지펀드는 1990년대 이름을 아주 유명한 거였어요. 왜 유명했냐면 여기 파트너를 보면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가 막 나와요. 예. 나오고 뭐 미국 연방준비위원회 부의장 출신인 사람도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뭐 아주 유명한 대학에 박사 받고 교수인 사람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뭐 이 헤지펀드 상당히 이름을 날렸어요. 날렸는데 이 97년, 98년에 이제 아시아 금융위기, 그 다음에 이제 특히 러시아 모라토리움이 98년에 일어났잖아. 일어나면서 헤지펀드가 그 파산했어요. 근데 그 왜 이 헤지펀드가 실패했냐라고 생각하면 뭐 이런 겁니다. 뭐 어떤 거냐면 이 사람들이 했던 이 거래들이 있는데 이 거래들의 그 이 위험이 자기들을 계산했을 때는 그 위험이 이 굉장히 희박한, 자기가 파산날 확률은 10시그마 바깥쪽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파산될 확률이 요거예요. 그러니까 파산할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한 거죠.
그죠? 근데 생각보다 자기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진짜 파산할 가능성이 굉장히 있는 일들이 벌어진 거죠. 왜 그런 일이 벌어졌냐 하면 뭐 이 사람들이 했던 거래들의 거의 대부분이 평소에는 서로 하나가 손실할 때 하나가 이익이 나가지고 뭔가 위험을 상당히 이렇게 없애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처럼 느껴졌는데 아주 극단적인 어떤 일들, 그러니까 러시아 모라토리움 같은 이런 일들이죠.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나니까 갑자기 A도 손실 나고 B도 손실 나고 D도 손실 나고 이런 식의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 10시그마 사건이 아니었고 뭐예요? 흔히 일어나는 일들이 벌어진 거고 그 결과 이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 한 사람들이 파트너인 그런 헤지펀드가 이제 망하는 일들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이게 책으로 나와 있고요. 그 책 이름이 뭐냐면 When Genius Failed. 그래서 천재들의 실패에서 우리나라 말로 번역이 돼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뭐냐면 심지어는 천재들조차도 높은 수익이 올린다라고 하니까 또 자기들이 굉장히 위험을 잘 판단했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 안에 숨겨진 위험이 있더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이 사람이 메도프인데요. 이 사람이 뭐 어떤 사람이 그 전에 나스닥의 이 위원장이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저명한 인사인데요. 이 사람이 헤지펀드를 만들었어요. 그 헤지펀드를 만들었고 그 헤지펀드가 망했어요. 이 500억 달러 손실이 났어요. 500억 달러 손실이 났고요. 이제 알고 보니까 이게 폰지였어요. 뭐냐면 이 펀드의 높은 헤지펀드가 높은 수익률을 보인다고 했는데 사실은 뭐냐면 새로 가입한 사람 돈을 빼가지고 기존에 가입한 사람한테 수익을 주니까 소문이 나기를 여기는 굉장히 수익률이 좋다라고 이렇게 소문이 났고, 그래서 이제 여러 펀드들이 여러